고양이보다 못한 엄마가 된 기분. 요즘 세상을 보면 참 이상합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반려동물 사진이 넘쳐나고 아이들은 펫샵에서 몇만 원짜리 간식을 사면서도 부모님 생신 선물은 돈이 없어서 라고 미룹니다. 가족보다 반려동물이 더 소중해 보이는 시대. 부모로서는 서운하고 자식으로서는 뭐가 문제야? 라고 생각하는 세대차이. 그 사이에서 쌓여가는 오해와 서운함. 오늘은 서울 성북구에 혼자 사시는 박영자 어머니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칠십다섯의 나이에도 여전히 외동딸 미경이를 걱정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는데 언제부턴가 딸과의 관계에서 자꾸만 벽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 시작은 작은 고양이, 바로 딸이 키우기 시작한 러시안 블루 고양이 까미 때문이었습니다. 일막 반찬 사건. 박영자 어머니는 이른 아침부터 부엌에 서 있었습니다. 마흔두 살 외동딸 미경이가 혼자 사는 게 늘 걱정이어서 일주일에 한 번씩은 꼭 반찬을 싸서 가져다 주곤 했습니다.
미경이가 요즘 회사 일이 바빠서 제대로 못 먹을 텐데.
김치찌개용 김치, 멸치볶음, 시금치나물, 계란말이까지. 정성스럽게 만든 반찬들을 도시락통에 담으며 영자 어머니는 흐뭇한 미소를 지었습니다. 한 시간을 지하철과 버스를 갈아타며 강남구에 있는 딸의 오피스텔까지 가는 길. 무거운 보온 가방을 들고 가면서도 마음은 가벼웠습니다.
우리 미경이 얼굴 좀 보고 밥도 같이 먹고.
벨을 눌렀지만 나오는 기미가 없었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휴대폰을 꺼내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여보세요? 미경아, 엄마야. 지금 네 집 앞에 왔는데 안 열어주네.
엄마? 아, 엄마. 지금 우리 까미가 낮잠 자고 있거든요.
낮잠? 그게 뭔 상관이야?
엄마, 고양이는 하루에 열다섯 시간은 자야 하는 동물이에요. 지금 깊게 자고 있는데 벨 소리에 깨면 스트레스 받아요. 그냥 문 앞에 두고 가세요.
영자 어머니는 잠깐 말문이 막혔습니다.
아니야, 내가 냉장고에 넣어줄게. 김치찌개 끓여왔는데 쉴 수도 있잖아. 금방 들어갔다 나올 건데 뭐.
엄마, 까미가 예민한 애라니까요. 낯선 사람 발걸음 소리만 들어도 온종일 예민해져요. 제발 그냥 문 앞에 놔두고 가세요. 나중에 제가 가져갈게요.
낯선 사람이 누구야? 난데?
그게 그런 뜻이 아니라. 아, 엄마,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놔두고 가세요. 감사해요.
영자 어머니는 한참 동안 휴대폰을 들고 서 있었습니다. 새벽부터 일어나 정성스럽게 만든 반찬들이 담긴 무거운 가방을 바닥에 내려놓으며 중얼거렸습니다.
고양이 낮잠이 나보다 중요하다는 거네.
주변을 둘러보니 아파트 복도는 을씨년스러웠습니다. 찬바람이 불어와 무릎이 시렸지만 마음이 더 시렸습니다.
한 시간 걸려와서 고양이 눈치를 봐야 하나. 내가 뭐 도둑이야?
영자 어머니는 정성껏 만든 음식이 담긴 용기들을 현관문 앞에 가지런히 놓았습니다. 그러고는 작은 종이에 미경아, 김치찌개는 끓여 먹어. 다른 건 냉장고에 넣어둬. 건강하게 지내라. 엄마가. 라고 적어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 영자 어머니는 계속 생각했습니다.
예전엔 내가 오면 그렇게 좋아하던 애가 언제부터 이렇게 됐을까?
창밖을 바라보며 한숨을 깊게 쉬었습니다.
고양이 하나 키우더니 완전히 달라졌어. 내가 뭐 업체 배달원도 아니고.
이막 생일의 씁쓸함. 삼월 십오일 박영자 어머니의 칠십다섯 번째 생신이었습니다. 아침부터 몇 안 되는 지인들에게서 축하 전화가 몇 통 왔지만 정작 기다리던 딸 미경이에게서는 연락이 없었습니다. 점심때가 되어서야 미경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생신 축하드려요.
고맙다. 오늘 시간 어때? 엄마가 맛있는 거 해놓을게.
아, 엄마, 죄송한데 요즘 회사에서 프로젝트 때문에 정말 힘들어서 선물도 못 준비했고 그냥 잠깐 들렀다가 갈게요.
괜찮다, 괜찮아. 네 얼굴만 봐도 돼.
오후 세 시쯤 미경이가 왔습니다. 정말 빈손이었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실망스러웠지만 내색하지 않으려 했습니다.
미경아, 미역국 끓였다. 너도 같이 먹자.
엄마, 저 다이어트 중이에요. 그리고 까미 혼자 두고 나온 지 오래되어서 빨리 들어가야 해요.
그래도 엄마 생일인데.
엄마, 진짜 미안해요. 다음에 여유 생기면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한 시간도 안 되어 미경이는 서둘러 돌아갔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혼자 미역국을 먹으며 쓸쓸한 마음을 달랬습니다. 그런데 사흘 후 영자 어머니는 충격적인 광경을 목격했습니다. 평소 장보러 가던 대형마트에서 우연히 딸 미경이를 본 것입니다. 미경이는 펫 용품 코너에서 쇼핑카트 가득 고양이 용품을 담고 있었습니다.
이것도 좋을 것 같고, 이 간식은 까미가 좋아하니까.
영자 어머니는 멀리서 지켜봤습니다. 딸이 고른 물건들을 보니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프리미엄 고양이 사료 두 포대, 각종 간식들, 새로운 화장실 모래, 고급 털빗, 자동 급수기, 심지어 고양이용 마사지 기계까지. 계산대에서 결제하는 걸 보니 금액이 십오만 원이 넘었습니다.
카드로 결제할게요.
네, 총 십칠만 삼천 원입니다.
영자 어머니는 뒷걸음질 쳐서 기둥 뒤로 숨었습니다. 가슴이 뛰었습니다. 분노보다는 배신감이 더 컸습니다.
내 생일엔 돈 없다고 빈손으로 와서는 고양이에겐 십칠만 원을 쓰네.
집에 돌아온 영자 어머니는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내가 고양이만도 못한가. 정말.
그날 밤 영자 어머니는 잠들기 전까지 계속 생각했습니다.
나 때문에 힘들게 사는 것도 아니고 매번 뭘 해달라고 하는 것도 아닌데 생일날 케이크 하나 꽃 한 송이가 그렇게 부담스러웠을까?
침대에 누워서도 계속 뒤척였습니다.
사십 년 넘게 키워놨더니 이제 고양이가 나보다 소중하다는 거야?
그날 밤 영자 어머니는 깊은 잠에 들지 못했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서 계속 무언가가 쿡쿡 쑤셔대는 것 같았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니 눈이 퀭했습니다.
내가 너무 예민하게 구는 건가? 아니면 정말 미경이가 변한 걸까?
산막 고양이 돌봄 사건.
그로부터 일주일 후 토요일 오전 미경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갑자기 죄송한데. 내일 회사 워크숍이 있어서 일 박 이 일로 출장을 가야 해요.
그래? 어디로?
부산이요. 그런데 까미를 어떡하지? 펜션에서는 애완동물 못 데려가거든요.
펜션에 맡기는 곳 있지 않아?
있긴 한데 까미가 워낙 예민해서. 엄마, 혹시 하루 이틀 까미 좀 봐주실 수 있어요?
영자 어머니는 잠깐 주저했습니다. 사실 고양이를 돌봐본 경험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딸이 부탁하는 걸 거절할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 뭐 어려운 일도 아니고. 가져와라.
정말요? 감사해요, 엄마. 그런데 까미 돌보는 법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일요일 아침 일찍 미경이가 고양이 까미와 함께 왔습니다. 큰 가방 두 개를 들고 와서는 영자 어머니 집 거실 한가운데 펼쳐놓기 시작했습니다.
엄마, 이건 까미 밥그릇이고요. 이건 물그릇. 절대 사람 그릇 쓰시면 안 돼요. 하루에 세 번, 이 사료를 이만큼씩 줘야 하고요.
영자 어머니는 놀랐습니다. 고양이 용품이 이렇게 많은지 몰랐거든요.
이건 화장실이고 모래는 하루에 두 번은 갈아주셔야 해요. 그리고 까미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으니까 티비 소리는 너무 크게 하지 마시고요.
설명만 삼십 분이 걸렸습니다.
그냥 밥 주고 잠자리 만들어주면 되는 거 아니냐?
엄마, 고양이는 사람보다 훨씬 예민해요. 환경이 바뀌면 스트레스 받아서 아플 수도 있어요.
까미는 새로운 환경에 와서 계속 울었습니다. 구석에 숨어서 나오려 하지도 않았습니다.
왜 이렇게 우니?
처음 와서 그래요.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거예요. 엄마, 제가 가봐야 할 것 같은데. 까미 잘 부탁드려요.
미경이가 떠나고 나서 영자 어머니는 고양이와 단둘이 남았습니다. 까미는 계속 울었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했습니다.
미경이는 쉽다고 했는데.
사료를 줘봐도 먹지 않고 물도 마시지 않았습니다. 계속 구석에서 떨고 있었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자기 나름의 방식으로 까미를 달래보려 했습니다.
까미야, 괜찮다. 할머니가 있잖아.
조심스럽게 손을 내밀어 머리를 쓰다듬어 봤습니다. 처음에는 피했지만 계속 다정하게 말을 걸어주니 조금씩 경계를 늦췄습니다. 점심때가 되어서야 까미가 조금씩 사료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잘한다. 많이 먹어.
오후에는 까미가 소파 위로 올라와 영자 어머니 옆에 앉았습니다. 심지어 가르랑거리며 목을 골기까지 했습니다.
어머, 얘가 나한테 친근해지네.
저녁에는 함께 티비를 보며 편안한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런데 월요일 저녁 미경이가 출장에서 돌아와 까미를 데리러 왔을 때였습니다.
엄마, 고생 많으셨어요. 까미 어땠어요?
처음엔 좀 울더니 나중엔 잘 놀았어. 나한테 꽤 친근해졌더라고.
미경이는 까미를 안고 살펴보더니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엄마, 까미가 이상해요. 평소보다 너무 얌전하고. 혹시 스트레스 받은 거 아닐까요?
뭔 스트레스? 잘 먹고 잘 잤는데?
엄마가 모르시는 사이에 뭔가 있었을 거예요. 까미가 이렇게 조용할 리가 없거든요.
영자 어머니는 기가 막혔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다는 거야? 정성껏 돌봐줬는데?
엄마, 고양이는 정말 섬세한 동물이에요. 평소와 다른 환경에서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요.
그럼 나한테 맡기지를 말든지. 내가 손주들 키울 때는 잘 키웠다고 했으면서 이젠 고양이 하나도 못 믿겠다는 거야?
그런 뜻이 아니라.
됐다. 다신 부탁하지 마라. 나도 이런 눈치 보며 살기 싫어.
그날 밤 영자 어머니는 서운함과 분노가 뒤섞인 마음으로 잠들었습니다. 사막 관계의 전환점. 그 사건 이후로 모녀 간에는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평소 일주일에 한 번씩은 안부 전화를 하던 두 사람이 보름 넘게 연락을 하지 않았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매일 휴대폰을 들여다보며 딸에게서 전화가 올까 기다렸지만 먼저 전화를 걸 용기는 나지 않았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다고. 고양이 하나 돌봐달라고 해서 정성껏 돌봐줬더니 이 모양이야.
어느 날 오후 창밖에는 비가 내렸습니다. 이런 날에는 더욱 마음이 쓸쓸했습니다. 영자 어머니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휴대폰을 들고 딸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엄마?
미경아, 시간 있니?
네, 왜요?
한번 만나자. 할 말이 있어.
알겠어요.
다음 날 오후 모녀는 미경이 집 근처 커피숍에서 만났습니다. 서로 마주 앉았지만 한동안 말이 없었습니다. 영자 어머니가 먼저 입을 열었습니다.
미경아, 엄마가 솔직히 얘기할게.
네.
요즘 엄마 기분이 정말 안 좋아. 내가 네 고양이보다 못한 존재가 된 것 같아서.
미경이는 깜짝 놀랐습니다.
엄마, 무슨 말씀이에요?
끝까지 들어봐. 엄마 생일날 돈 없다며 빈손으로 와서는 며칠 뒤에 고양이한테는 십몇만 원씩 쓰는 걸 봤어. 반찬 가져다 주려 해도 고양이 낮잠 시간이라며 문 앞에 두고 가라고 하고,
영자 어머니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고양이 하루 이틀 돌봐달라고 해서 정성껏 돌봐줬더니 애가 스트레스 받았다면서 나를 의심하고 내가 어디쯤 있는 건지 모르겠다.
미경이는 할 말을 잃었습니다.
엄마가 질투하는 것 같아? 그래, 질투한다. 고양이한테 질투하는 게 우스울지도 모르겠지만 정말 서운해. 내가 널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데.
엄마.
네가 대학 다닐 때 등록금 마련하려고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니? 결혼 준비할 때도 이혼하고 힘들어할 때도 엄마가 얼마나 뒷바라지 했는데 이제 와서 고양이 눈치 보라고.
눈물이 고였습니다.
내가 바라는 게 뭐 거창한 게 아니야. 그냥 예전처럼 엄마도 조금 신경 써줬으면 하는 것뿐이야.
미경이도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엄마, 정말 죄송해요.
미안하다고 하지 마. 그냥 이해해줘.
엄마, 제가 정말 잘못 생각했어요. 저는 엄마는 늘 당연히 제 곁에 계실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엄마한테는 소홀하고 까미한테만 신경 썼나 봐요. 사실 까미를 키우면서 저도 누군가를 챙기는 재미를 알았거든요. 근데 그러면서 정작 저를 가장 많이 챙겨주신 엄마한테는 등한시했네요.
영자 어머니는 딸의 말을 듣고 있었습니다.
엄마, 앞으로는 제가 더 신경 쓸게요. 까미도 소중하지만 엄마가 더 소중하다는 걸 왜 몰랐을까요?
고맙다. 그 말만 들어도 마음이 후련해.
두 사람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엄마, 다음 주말에 제가 맛있는 거 사들고 갈게요. 까미도 데려가서 엄마랑 친해지게 해볼게요.
그래? 그럼 엄마가 맛있는 거 해놓을게.
오랜만에 따뜻한 대화였습니다. 에필로그. 그로부터 몇 주가 지났습니다. 미경이는 약속대로 자주 안부를 물었고 엄마 생신이 지나고 뒤늦게나마 정성스러운 선물을 사다 드렸습니다. 까미도 이제는 영자 어머니를 경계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미경이가 올 때마다 할머니에게 먼저 달려가곤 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영자 어머니는 소파에 앉아 까미를 쓰다듬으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참 이상하네. 이 작은 녀석 때문에 미경이와 그렇게 서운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예뻐 보이다니.
까미는 영자 어머니 무릎에서 편안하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결국 문제는 고양이가 아니라 관심과 사랑의 표현 방식이었구나.
영자 어머니는 깨달았습니다. 미경이가 고양이를 아끼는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 과정에서 엄마에게 소홀해진 것이 문제였다는 걸 말이죠.
자식의 사랑은 예전 같지 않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내 마음은 여전히 자식을 향해 있어.
창밖을 바라보며 혼잣말을 했습니다.
다만 나 자신도 더 챙기며 살아가야겠다. 미경이만 바라보고 살 게 아니라.
요즘 영자 어머니는 동네 복지관에서 하는 요가 교실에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서 만난 또래 친구들과 함께 수다를 떨고 가끔은 영화도 보러 갔습니다. 미경이에게서 전화가 왔습니다.
엄마, 뭐 하세요?
응, 까미랑 티비 보고 있어.
엄마가 까미를 그렇게 좋아하실 줄 몰랐어요.
처음엔 얄미웠는데 지금은 귀여워. 엄마랑 닮았나 봐. 고집도 세고.
모녀가 함께 웃었습니다.
엄마, 내일 시간 되시면 같이 영화 볼까요? 까미도 데려가서 산책도 하고.
그래, 좋다. 그런데 엄마 내일 요가 수업 있어서 세 시 이후에 만나자.
엄마, 요가하세요? 언제부터?
응, 요즘 재미있어. 새로운 친구들도 사귀고.
우와, 엄마 멋있어요.
전화를 끊고 나서 영자 어머니는 거울을 보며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제야 균형을 찾은 것 같네.
부모와 자식 사이의 사랑은 여전히 깊습니다. 하지만 시대가 달라지면서 그 표현 방식도 변해갑니다. 요즘 젊은 세대는 반려동물을 통해 누군가를 돌보는 기쁨을 배우지만 때로는 그 과정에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당연하게 여기기도 합니다. 부모 세대는 자식을 위해 모든 걸 희생했던 시절의 기억으로 지금의 자식들을 바라보며 서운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짜 문제는 서로 다른 사랑의 언어를 쓰고 있다는 것이 아닐까요? 부모의 서운함, 자식의 무심함. 그 사이에 놓인 건 오해가 아니라 서로를 더 이해해야 할 시간일지도 모릅니다. 소통이 있어야 이해가 생기고 이해가 있어야 진짜 사랑이 전해질 수 있으니까요. 박영자 어머니와 미경이 모녀처럼 말입니다. 작은 고양이 까미를 통해 더 큰 사랑을 배운 것처럼요.
사랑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습니다. 다만 그 표현 방법을 조금씩 바꿔가며 서로를 이해해 나가는 것이겠죠. 오늘도 어디선가 부모는 자식을 걱정하고 자식은 부모를 생각합니다. 그 마음이 서로에게 잘 전달되기를. 그래서 더 따뜻한 관계가 되기를 바라며 이야기를 마칩니다.